중요한 건 시기가 아니라 그 증거입니다. 부모님의 나이, 재산 상황, 증여 경위를 잘 정리하면 충분히 승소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라이프와 노후 대비, 상속 법률을 함께 고민하는 낭만로이어 서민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좀 재미있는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돌아가신 부모님이 상속인이 아니라 손자나 제삼자에게 준 재산, 그 유류분으로 과연 찾아올 수 있을까 하는 문제인데요. 특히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준 거라서 못 찾는다 하고 이렇게 포기하신 분들 오늘 꼭 끝까지 들어주세요. 얼마 전에 저희가 직접 승소한 판결을 통해서 일 년이 지난 증여도 충분히 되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좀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실제 사례를 말씀드릴게요. 칠십오 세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이분의 유일한 재산은 아파트 한 채였어요. 그런데 돌아가시기 이 년 전 이 아파트를 외손자에게 모두 증여를 하셨습니다. 다른 자녀들은 아무것도 못 받았어요. 그래서 자녀분들이 저를 찾아오셨을 때 이미 많은 변호사들한테 이렇게 말씀을 들으셨다고 하더라고요. 아, 이거 일 년 지났으니까 어렵다, 이런 답변을 듣고 이번에도 별로 기대 안 하고 오셨는데 저희는 좀 다르게 이걸 봐드렸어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결과는 저희 이제 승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외손자로부터 아파트 지분을 유류분만큼 찾아왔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지 지금부터 그 비밀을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유류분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유류분에 대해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유류분은 일종의 최소한의 상속 보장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재산 십억을 전부 큰아들에게만 주고 돌아가셨다고 해볼게요. 그럼 다른 자녀들은 억울하겠죠. 이때 법은 최소한 이 정도는 다른 상속인들도 받을 권리가 있다 라고 하면서 보호를 해줍니다. 배우자와 자녀들은 보통 법정 상속분의 절반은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부모님이 다른 사람한테 다 줘도 내 원래 법정 상속분 그 몫의 절반은 지킬 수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일 년이라는 규정이 나옵니다. 민법은 돌아가시기 일 년 이내에 한 증여만 유류분으로 되찾을 수 있다 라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일 년이 지났으니까 끝이구나 하고 포기를 하십니다. 하지만 여긴 중요한 예외가 있습니다. 법은 일 년이 지났어도 주는 사람과 받는 사람이 이 증여가 자녀들의 권리, 정확히는 유류분을 해친다는 사실을 알았다라고 하면 이걸 되찾을 수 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저희가 이번에 활용한 전략인데요. 문제는 이걸 어떻게 증명하느냐였습니다. 제가 법원을 설득한 방법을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것이 이 피상속인의 유일한 재산이었다. 칠십오 세 어머니의 유일한 재산이 그 아파트였습니다. 연금도 다른 수입도 일체 없으셨어요. 그런데 칠십오 세의 나이에 앞으로 새로 재산을 모을 가능성 사실 거의 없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뭐 통장 내역, 부동산 등기부, 세금 자료 이런 것들을 다 모아서 이분께는 이 아파트가 전부였다라는 걸 증명했습니다. 두 번째는 받은 사람도 이걸 알았을 거다라는 겁니다. 어, 당시 이걸 받는 외손자는 서른 살이었습니다. 충분히 이 할머니의 재산 상황을 알 수 있는 나이였죠. 게다가 가족인데 좀 가까운 가족들이었어요. 그래서 할머니께 다른 재산이 없었다는 것도 잘 알고 있었고, 또 다른 가족 간에 뭐 왕래가 없는 그런 사이도 아니어서 다른 이모나 외삼촌에게는 어떤 증여도 없었다는 그런 사실까지도 이 손자가 잘 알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서른 살 성인이 할머니의 유일한 재산을 받으면서 다른 가족들은 받은 게 전혀 없다는 걸 아는 상황인데 이게 다른 자녀들 권리를 해친다는 걸 몰랐을 리가 없다. 저희는 이 부분에 주목해서 이 부분을 강력하게 주장을 했고요. 셋째, 다른 가족은 아무것도 못 받았다는 걸 강조한 겁니다. 할머니가 다른 자녀나 손자들에게는 아무것도 안 주셨어요. 오직 이 외손자에게만 전 재산을 주신 거죠. 이런 불균형한 증여는 그 자체로 유류분을 침해하려는 의도를 보여준다라고 주장했습니다. 법원은 저희 주장을 모두 받아들여서 이렇게 판단했습니다. 칠십오 세 고령의 수입이 없었다. 유일한 재산을 증여했다. 외손자도 이 사실들을 충분히 알 수 있었다. 따라서 유류분 침해를 알고 증여한 것이다. 하나 더 중요한 건 이게 결국 돈으로 이렇게 유류분을 보전받는 게 아니라 아파트 지분 그 자체를 되찾았다는 점입니다. 이제 승소하신 의뢰인께서는 아파트의 공동 소유자가 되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 재산을 이제 매각하거나 뭐 임대 수익이 발생하거나 그럴 때 아무래도 공동 소유자니까 협상력이 생기실 수 있겠죠. 부모님이 특정 자녀에게만 재산을 몰아줬다. 손자나 며느리, 사위에게 증여했다. 돌아가시기 일 년이 지난 증여라서 포기했다. 혹시 지금 이런 고민들 하고 계시다면 포기하지 마시고 저희 법무법인 청성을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건 시기가 아니라 증거입니다. 부모님의 나이, 재산 상황, 증여 경위를 잘 정리하면 충분히 승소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경우에 이 악의 입증 가능성이 아주 높은데요. 부모님이 고령이셨고 그리고 증여한 재산이 유일한 재산이었을 경우, 그리고 받은 사람이 가족들의 사정을 잘 아는 사람인 경우, 그리고 또 다른 상속인은 아무것도 받지 못한 경우, 이런 경우는 악의 입증 가능성이 높으니까 잘 생각해 두시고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공동상속인이 아닌 제삼자에게 한 증여, 일 년이 지나도 되찾을 수 있다. 단 전략적인 접근과 치밀한 증거 수집이 꼭 필요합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시다면 전문가인 저희와 상담하시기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정당한 권리를 지킬 수 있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고 감동과 재미까지 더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